있는 세상 만들겠다고 유력 후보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선되고 나면 또 입 바꿀 것 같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이제는 한국인 이주노동자 모두가 대한민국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안전하고 죽지 않는 일터 만드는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금속노조도 대선이 끝나고 나면 조선소의 노동안전 문제에 관련한 전반적인 점검을 하고자 합니다. 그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울산 이주민센터 김현주 센터장님의 발언 듣겠습니다.
울산 이주민센터 센터장 김현주입니다. 저희 울산의 큰 정당의 두 분 대선 후보님께서 어제 오셨습니다. 두 분 다 울산의 조선산업을 지원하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조선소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정말 피와 눈물이 바닥에 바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정말 함께 공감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난 3년 동안 E73 기능인력 비자 제도가 운영되면서 지금까지 그야말로 많은 문제가 중첩되었습니다. 송출입 비리, 임금 갈취, 강제 노동, 정말 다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자신들의 이윤을 위해서 이렇게 비자 제도를 마음대로 유리하는 동안 기능인력, 조선소 이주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의 삶은 그야말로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이래도 되는 것입니까? 저는 지금부터라도 빨리 이 비자 문제를 근본적으로 다시 재검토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피해를 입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나서줄 것을 촉구드립니다. 법무부, 고용노동부 서로 책임만 회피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들의 삶을 파괴하지 말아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이주 노동자를 착취하는 국가라는 오명을 씌우지 않도록 지금 당장 제도 개선에 나서 주시기를 촉구드립니다.